안녕하세요, 강민웅 프로입니다. 자, 제가 이번 시간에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슬라이스에 관한 것 중에 우리가 이제 손을 돌리는 것과 이 헤드를 닫히는 것, 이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보통 우리가 슬라이스가 나기 시작하면 손을 임팩트 지점에서 우리가 고, 이 손을 엄청나게 돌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내려오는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임팩트 지점, 즉 공이 맞는 순간에 손을 돌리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임팩트 지점 전에 우리가 헤드가 닫혀 있어야 슬라이스가 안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헤드를 어떻게 하면 닫는 것인지, 돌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닫는 것인지, 그래서 돌림과 닫힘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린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진행이 바깥에서 안으로 되다 보면 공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클럽 페이스를 닫아야 되는데, 어, 우리가 닫는 거를 보통 돌리는 걸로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자, 우리가 클럽 페이스면을 닫는다라는 거는 여기서 이게 닫는 거겠죠. 자, 클럽 페이스면이 열린다는 건 이게 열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백스윙을 가서 내려왔을 때 클럽 페이스면이 만약에 이렇게 열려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이쪽으로 돌잖아요. 그럼 내려올 때 헤드 페이스면이 어, 이렇게 돼 있으면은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클럽 페이스를 닫았어요. 이건 닫은 거죠. 자, 이렇게 돌았어요. 유지하면서, 자, 클럽 페이스면이 이렇게 돼 있으면 닫힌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슬라이스가 났을 때 임팩트 지점에서 과연 손을 돌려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 지점에서 헤드가 닫혀 있어야 될까요? 정답은 이미 이 지점에서 백스윙이 갔다가 내려오셨을 때 이 지점에서 헤드가 이렇게 닫혀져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닫혀져 있는 느낌을 잘 모르신다면은 어 제가 이 어린이 배드민턴 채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어린이 배드민턴 채를 준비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옆에서 측면에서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우리가 이제 백스윙을 가서 이제 내려왔을 때, 자, 이렇게 됐을 때는 클럽 페이스면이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내려올 때, 자, 이거는 클럽 페이스면이 닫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닫혀 있는 것보다 스퀘어가 맞는데요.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게 스퀘어인데, 이거는 이 클럽 페이스 면하고 내 척추각하고 이렇게 평행이 돼 있으면 스퀘어라고 하거든요. 근데 내려올 때 당연히 이렇게 돼 있으면 스퀘어인데, 이거를 제가 좀 닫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대부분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어, 클럽 페이스 면이 지금 이 허리층에서부터 상당히 이렇게 많이 열려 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어린이 배드민턴 채를 이용해서 한 손으로 하실 때라도 백스윙을 가서 자꾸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닫아주는 느낌, 이렇게, 네, 이렇게 좀 닫아주는 느낌을 조금 연습해 보시면 어, 우리가 이제 헤드가 닫힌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우리가 이제 클럽 페이스 면을 열고 닫고의 차이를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해를 하셨다면 어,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는 슬라이스에 대해서 조금 음, 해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슬라이스가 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슬라이스가 나는 건. 근데 이제 적어도 우리가 클럽 페이스 면을 닫는 거에 대해서 이해만 조금 하시더라도 우리가 공이 우측으로 이렇게 자꾸 열리는 거를 조금 음, 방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영상 많이 보시고 이 연습 좀 많이 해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슬라이스 탈출을 기원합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의 골프를 응원합니다. 자, 구독과 알람, 좋아요 설정 부탁드립니다. 뭐지? <laughs> 아, 오늘 별론데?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강민웅 프로였습니다.